아니에요.
네.
뭐해요? Mistake.
그거 다 조교쌤한테 있으니까 만약에 시험 볼 거면 조교쌤한테 받으러 가세요.
조교쌤 앞에서 보는 게 아니라 갖고 여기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냥 조교쌤 앞에서 보세요. 설마 조교쌤 앞에서 너희가 그거 하겠어요?
생각보다 잘했는데.
자, 얘들아, 이거 보세요.
왜? 닭강정? 싫어.
야, 빨리 봐봐요. 저 이거 바꿔 쓸 수 있는 거 떡밖에 없어, 얘도.
야, 내가 사과 주스는 줄 수 있어.
야, 무슨 거 먹어.
나 떡 먹어요. 왜 그냥.
자, 우리 수업해야 돼. 잠깐만.
네.
애들이 왜 너 안 주지? 너 인, 인심이 나빠졌다?
님 드셔.
고마워.
야!
야, 아예 가져가 버리는데?
야, 다운아!
네.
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이거 맛있어?
존맛템.
개존맛.
진짜로?
자, 볼게요.
약간 마이쮸 사과맛.
근데 왜 네 개, 네 개나 나와?
집회는 거.
다운아, 선생님 수업해 하는 분 안 거죠?
야, 맛있네.
야, 나 지금 녹화 계속하고 있는데 완전 방해하고 있네, 저 자식.
유나야, 잘 듣고 있니?
유나야, 잘 듣고 있니? 쟤도 외우는.
아, 소매가 어떻게 앞장을 들고 틀리니?
성희야, 왜 그랬니?
눈으로 욕하는 거야.
자, 얘들아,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아이 보세요. Be able to 만약에 바꿔 쓰게 되면 모양이 조금 비슷하잖아요. Be capable to예요. 대신에 아, 미안해요. capable of예요. 근데 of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얘 품사가 뭐죠? 뭐죠?
어디에요?
아, 여기 아래 아직 두 여기 하는 건데.
오케이. Be of 전치사.
전중에 전 무슨 땡?
동그랑땡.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바꾼 거 보시게 되면은요. 전치사 뒤에 무슨 명사도 올 수 있겠다. 동명사 오는 걸로도 바꿔 써도 의미 똑같다. 모든 시험지 다 저쪽에 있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거기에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요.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일 년 지진과 막 노출되었지만 할 수 있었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어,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목적 주의하라 그러셨어요. 자, 재난 지역에서 작업할 수 있는 로봇을 개발하고 싶었던 거야. 자, 근데 성공 비결 주의하라 그랬어요. 서 있는 자세부터 어떤 자세까지 다 할 수 있더라? 무릎을 꿇을 수까지 있더라. 여기까지 되셨어요? 너네가 얼마나 똑똑한지 볼까? 운전하기 뭘로 나왔을까요?
Driving.
아니거든요.
Out of car.
그건 빠져나오기잖아요.
유정아.
Driving.
<laughs> 내가 했잖아.
아니라고요. 내가 알기로는 dealing with vehicle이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어? 좀 똑똑하시네요.
맞아요?
아니요.
그럼
Dri-
Driving 맞는데요.
뭐예요?
driving a
네.
그럼 봐봐요. 찾아서 닫는 거 찾다 뭐 나왔어? Finding 아니었는데.
put over.
Locating.
Locating.
누출 밸브 영어로 뭐라고 나왔는지 기억나세요?
어? 리 L L L E L E A
Releasing valve.
밸브.
그 다음에 드릴로 벽 뚫기 뭐 나온지 아세요?
아,
drilling.
아니야.
아니에요.
드릴이 맨 뒤에 나왔어.
몰라요?
계획해.
아, get.
아니거든요. Cut through.
아,
너네 진짜 플러그를 뺀 잡아 당기는 거 뭐 나왔어요?
푸 푸더
Pull.
아니야.
아, 진짜. Pull. 그 다음에 plug out of the wall socket.
소켓.
꼽기가 pulling. 빨리 확인하세요. 괜히 그거 하는 척 하지 마세요. 저거 봐.
Using a drill, a cut through
Cut through. 그 단어가 주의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너무 실망이다. 그러면 수업에 집중 안 했다는 거예요?
wall socket.
저기요, 안 했다는 거예요?
아니죠.
근데 왜 대답 못해요? 빨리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아, 맞다. 쌤, 신거 좋아하세요?
또 막 이상한 거 주려고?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알았어, 뭔데?
아이셔요.
이거 봐. 이것도 감자고고에서 얻어갖고 온 거죠.
감자국 안 가는데요.
왜 안 가?
늦잠 잔 것 같아서요.
어?
야, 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자, 그 다음, 그 다음 할게요. 처음부터 능가했다.
어디지?
와, 대박이지 않냐? 차량을 어떻게? 빠르게 운전할 수 있었고, 그럼 피하기 위해서 이제 차량을 부드럽게 뭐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회전할 수도 있는 거. 완전 똑똑하네. 그 다음에 사 분도 되지 않아서 빠져나올 수 있었고요. 차 밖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무릎을 꿇고 서둘러 달렸는데 너네 기억나십니까? 무릎에 뭐가 있다 그랬죠?
바퀴.
바퀴.
음. 그 이 바퀴로 막 이렇게 달렸다는 거 아니야. 이해 되셨나요? 녹화되고 있니?
네.
시작부터 아, 너가 일부러 나 수업 못하게 하려고 모인 거지.
오, 큰 그림?
이 휴보는요. 원래는 얘들아, 너네 혹시 이 단어 아십니까? Be good at이거든요. 무슨 뜻이야? 무엇 무엇을 뭐하다?
잘하다.
잘하다. 근데 얘들아, better가 들어가면 그냥 잘하는 거야, 더 잘하는 거야?
어.
더 잘하는 거예요. 누구보다? 여기에 지금 보시면 the other, 다른 로봇들보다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얘들아, 거기에 지금 너네 몇 개 팀 참가했다 그랬죠?
어, 이십오 개.
근데 우리 거 빼면 몇 개 남죠?
스물네 개.
너네 스물네 개 안 해요. 그럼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
복수. 그 다음에 정해져 있는 숫자, 정해져 있지 않은 숫자야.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숫자 정해지면 제가 정관사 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the other robots 보다 그냥 잘하는 게 아니라 더 잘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be good at의 비교급이다. At의 품사가 뭐죠? 전치사. 전중에 전 무슨 땡이라고요?
동그라미.
동그랑땡 동명사 들어가요. 수행하는 데 있어서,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정말 더 잘하더래요. 자, 수행하다라고 하면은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무엇으로도 바꿔 쓸 수 있다. carry out 들어갈 수 있는 거. 자, 그것은요 했었을 때 이거 지금 보시면요. 어, 이때 it은 바로 뭐냐. 요 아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휴보예요. 휴보는요, 운전하는 거를 어떻게 했냐라고 했는데 이거 부사입니다. 빠르게 했고요. And 그리고 말이죠. 자, 맨 처음에 접주동 들어가서 이렇게 묶었어요. 뭔가 떠드는 느낌이 들어요. 맞나요? 얘들아, 떠드는 느낌이 들어요.
예, 왜요?
네?
떠드는 느낌이 들어요.
느낌이에요.
저희가요?
아닌가요?
그냥 느낌인 거예요.
전혀 아닙니다.
Just a feeling.
자, 그래서 barrier, 이 장벽을요, 우연히 마주했을 때, 자, 여기에서 누구? 이 휴보라고 하는 이 아이는요, 가능했는데요. 뭐 하는 게 가능한 거야? Turn, 돌거든요. 근데 제가, 어머, 이렇게 돌다니 깜짝 놀랐죠? 어떻게 돈다고요? 부드럽게 돌아요. 빠르게 운전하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부사가 나오면은요, 조금 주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들아, 왜 빠르게 돌까요? to부정사 앞에서 끊었죠? 탕수육은 부먹 찍먹?
오,
그러면 so as to로 바꿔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렇지. 그래서 so as to, in order to, 그것을 피하기 위해. 어, 왜 웃죠?
영어 공부 너무 재밌다.
이때 it이 얘기하는 게 바로 뭐라고요? 무엇을 피합니까? barrier 하니까요. 장벽을 피하기 위해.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네.
너무 빠른가요?
괜찮.
진짜요? 그러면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만약에 제가 이 아이를 갖다가 of를 이용해서 바꾸시오라고 하면은 뭐 쓰실 거예요? able이 아니라?
어디서요?
지금 여기서요?
문장 전체를요?
아, 요 부분을 지금 to를 그냥 of로만 바꾼 거 아닙니까?
Of driving.
아까 했었는데. 아, 진짜. 그러면은 이거 able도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어디부터 바꾸신다는 거예요?
Can of can can.
K pable. 어떻게 can of니 너는? can 다음에는 변하지 않은 동사 원형이에요.
아,
그 다음에 driving으로 바꾸겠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요 아이가 문장이 바뀔 때 어떻게 바뀔 수 있겠느냐라고 하면 when은 생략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같은 주어는 뭐가 가능해? 생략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encountered는 어떻게 바꿔준다? encountering으로 바꿔줄 수 있겠다. 야, 다온아! 너의 웃음소리 되셨죠? 자, 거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너네 혹시 이 encountering, encounter 우연히 마주하다 아까 우리 했었는데 뭐 기억나시나요?
네.
어?
아, 어, 어? 그 meet
아니야.
unexpected 맞아.
그래?
어.
아, 유나라고 할 뻔.
unexpectedly.
유나야 미안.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저 말했잖아요.
그거 하나밖에 몰라요?
그 다음에
그냥 엄청 많았는데?
응.
meet
너는 많았던 거밖에 모르니? 그냥 많았던 거밖에? 넌 먹는 거밖에 모르겠니?
<laughs>
우연히 마주하다 across 들어갔는데 뭐 있어요? Come?
come across
어? Cross. 내가 다 얘기했잖아!
Run across.
오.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meet
Bump
범이요.
into.
아,
랑 똑같은 거 뭐야? Run into.
into
어, 이렇게 이렇게. 이투가 아니라 into. 아, 정말. Meet by chance. 또는 by chance 대신에 뭐 쓸 수도 있다고요? 우연히. 나 혼자 하는 거야?
by chance, by accident 맞잖아요.
네.
이게 다야. 보이니?
다시 한번 들어가요. 그러면 얘들아, 만약에 이 자리에 of가 나오면은 어떻게 들어가? able이 아니라 뭐 들어가야 돼요?
Capable.
capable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전중에 전 무슨 땡이라고 그랬지? 동그랑땡이니까 turn이 아니라 뭐가 오셔야 돼요? turning 오셔야 돼요. 그만 마셔. 단 것 좀. 넌 먹는 거밖에 모르니?
당뇨 걸릴
마시는 거밖에 모르니?
당뇨 걸릴 거예요.
그,
대박.
그런 말을 해. 죽어. 그것은요, 미쳤나봐. 너 엄마한테 이럴 거야, 니네 엄마.
아, 안 돼요.
자, 그것은요, 너, 제가 아까 얘기했죠. 여기에서 꺼져! 라고 할 때 뭐라고 하죠? Get out of here. 하면 여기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Get out of예요. 자동차 밖을 나갔거든요. 근데 몇 분 안에 해서요, 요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less than이 들어갔죠? less than이 들어가면 이상이에요? 이하예요?
이하요.
이하. 사 분 이하 안에 재빨리 나왔고요. 그 다음에 once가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여기에 지금 일단이라는 말이에요. 어, 여기에 지금 이 once를 여러분들이 뜻을 되게 여러 가지로 알고 있을 텐데 한 번이 아니라 일단 out of가 들어가면 제가 아까 다시 얘기했죠. 안으로, 밖으로, 밖으로.
바꿔.
그래서 from과 다 똑같다고 늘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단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got on 하니까요. 그것에 무엇으로 앉는 거예요? 무릎으로. 무릎은 하나야, 두 개야?
두 개요.
두 개니까 여기 이렇게 s가 들어갔겠고요. and 그리고요. 무엇이 들어가느냐라고 했더니요. speed의 과거 시제 sped예요. 굉장히 away 어떻게 달렸다? 빠르게 달렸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찐이에요?
뭐가요?
이거 다 처음 봐요.
저도 처음 봐요.
아, 진짜요?
아니요. <laughs> 자, 그래서 요 아이 한번 볼게요. 제가 아까 이때 일단이라고 해석이 되면 이 아이의 품사는 접속사입니다. 근데 접속사인데 귀찮은 거 다 그냥 죽여버린 거예요. 아시겠죠? 유정아, 선우, 좋아, 귀찮아?
귀찮죠.
없애버리자. 선생님 좋아, 귀찮아?
좋아요.
그럼 난 남을게.
네.
접주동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접속사. 일단 주어 그 휴보가 동사 빠져나오는 상태에 있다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이때 once는 생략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 휴보는 계속 나오니까 귀찮지? 그러니까 이 아이는 뭐 할 거예요? 죽여버려요. 되셨죠? 그 다음에 시제가 만약에 같다라고 하면 우리 뭘로 바꾸는 거예요? being으로 바꿀 거거든요. 어, 이렇게 발음이 꼬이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도 바뀌었을 수 있다. was 다음에 시제 같으니까 being out of the vehicle. 근데 being도 쓰기 귀찮잖아. 너 숨 쉬는 거 귀찮지?
너 원래 그러잖아. 너 잠자는 것만 좋아하고 숨 쉬는 거 귀찮잖아. 이 아이도 또 뭐가 된 거예요?
아니에요.
생략이 된 거죠.
일단은 좋아하는 게 많아요.
뉴진스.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뭐 요 아이 특히 너네 내가 비교급 갖고 장난질 많이 친다고 했어? 안 친다 그랬어?
겁나 쳐요.
그래서 요 아이 보세요. 요거 특히 요 아이요. More than 하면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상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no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이상이다, 이상이 아니다? 이상이 아니다.
아니.
이상이 아니면은 결국 뭐란 얘기예요? 이하란 얘기예요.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요 아이. 자, 연속된 여덟 가지 과제가 있는데 걔네가 지금 당연히 대회니까 어려워지겠죠. 자, 어려워짐에 따라 휴보는 과제 수행도, 과제 수행도 여기서 한번 끌어주는 거예요. 증가하는 난이도를 뭐 한 거예요? 지가 반영한 거예요.
자랑 안 했어요?
<laughs> 다섯 번째 과제에서 말이야.
아니,
그 드릴을 벽을 뚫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첫 번째 뭐 했다고요? 실패했어. 자, 그럼 볼게요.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접속사에서 아, 요렇게 콤마까지 들어가네요. 자, 접속사 들어가요. 무엇 무엇 함에 따라 이 주어 요 아이가 동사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자, 이렇게 비교급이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이때 as의 의미는 무엇 무엇 함에 따라 라고 해석을 합니다. 거짓말이 아니라요. 예를 들면 이거죠. As you grow 되는데요. Older. 나이가 더 들어감에 따라. 지금 제가 무슨 급 썼죠? Older. 무슨 급? 비교급 썼죠. 자, 뭐 선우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성격이 좋아진다, 나빠진다?
더 좋아지겠죠? 지금보다?
그렇겠지? 그래서 뭐 이제 좀, 어, 어, 더, 더 좋아지겠지.
지금도 좋긴 한데.
그래. 되셨죠? 자, 그러면은요. 이 휴보의 퍼포먼스 하면은 공연 아닙니다. 수행이에요. 그래서 무엇에 대한 수행이냐. 전명구에서 이렇게 묶었어요. 이 tasks, 업무에 대한 수행도 있죠? 제가 뭐 퍼포먼스 갖다가 수행 굳이 안 써도 되겠죠? 동사 reflect 반영하는데 삼형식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반영하느냐라고 했더니요. 목적어는 여기 difficulty입니다. 그래서 관사, 형용사, 명사예요. 뭐하는? 증가하는 어려움을 반영하더래요. 반사하다 아니에요. 반영하다예요. 지금 무슨 분사가 들어간 거야? 현재 분사가 능동이 아니라요. 진행의 의미를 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위에 있는 예문 한번 볼게요. 아까 지금 이 여덟 개의 과제가 연속으로 이어진 거 알겠니? 그래서 여기 주어인데요. 얘가 become이 몇 형식이니?
Become이요? 이형식이요.
그렇지. 그럼 뒤에 무슨 격 보어 나와야 돼요? 주격 보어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주격 보어 자리에 무슨 품사 쓴 거예요? 형용사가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보시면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는 바로 또 무사, 무슨 품사죠? 부사가 들어가요. progressively 하니까요. 점점 더. 그래서 너네 예전에 그때 그 왜 다윈의 진화 이론 아세요?
네.
그때 시험 문제에 뭐가 되게 변형돼서 계속 났었는데. 기억 안 나지, 그 문제?
네.
항상 품사 기억하셔요. 위에 나와 있는 건 형용사고요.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거는 바로 명사가 나왔다는 거.
명사.
자리에 따라 품사가 뭐한다? 바뀐다. 여기까지 되었죠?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몇 번째 과제냐면요. 다섯 번째 과제가 있어요. 근데 중간에 들어가는 애 어려우니까 제가 얘 빼고 그 설명을 들어갈게요. 근데 이거 아까 그 다섯 번째 과제 뭐였냐면은 이거 cut through 나왔죠. 요 단어. cut through, 어디 어디를 통하여 자르다예요. 어디 어디를 통과하여 통하여거든요. 그래서 벽을 through, 뭐하여 통하여 또는 벽을 뭐하여 통과하여 cut, 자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어요. to부정사 나왔으니까요. 벽을 뭐하기 위해? 자르기 위해. 탕수육은 부먹 찍먹? 부먹이죠. 무엇을 사용했대요? 드릴을 뭐 해야 했다? 사용해야 했다. 이때 it이 나타내는 건 누구예요? 누가 드릴을 사용해야 했죠? 그렇죠. 자, 휴보는요. 첫 번째에서는 its first time 하니까 its first attempt. 이때 attempt의 의미가 시도잖아요. try로 바꿨을 수 있는 이 시도에서는 뭐 했다? 실패했다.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요 아이 잘 보세요. 휴보는요. 다섯 번째에서는 뭐 했다? 실패했다라고 해서 전치사 이렇게 on이 있는데 그거는 몇 번째 과제에서? 다섯 번째 과제에서 뭘 해야 했다? 드릴을 사용해서 벽을 뚫어야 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치사 기억 잘 해주세요. 자, 그러면 원래 문장은 뭐였냐? 휴보는요, 그것의 첫 번째 시도에서 실패했는데요. 그 첫 번째 시도가 몇 번째 거였다? 다섯 번째 거였다. 근데 그거는 바로 뭐였냐라고 해서 앞에 나와 있는 task를 꾸며줍니다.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관계대명사. 그래서 이 휴보가요. had to use 뭐 해야 했다? 사용해야 했는데 삼형식이에요. 목적어 드릴을요. 드릴 왜 사용해야 됐을까요? 이렇게 벽을 뭐 하기 위해? 뚫기 위해. 해서 누가 남아있는 거야? 요 전치사 for 요렇게요.